안녕하세요. 제 옆에 있는 친구는 김수현이고 동래고 2학년인데요. 약간 연예인 그러니까 옆에서 말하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연예인 김수현 필이 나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또 아닌 것
근데 아니 근데 진짜
닮았어.
닮았어. 닮았어. 그러니까 옆에서 딱 옆태를 보면은 닮았어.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엄마 반대 때 엄마가 약간 얘가 사진학을 전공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엄마가 더 높은 대학을 보내고 싶어서 막 사진을 반대하시는데 이걸 보니까 좀 전국의 엄마는 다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<laughs> 일단은 사진 지금 개인적으로 독학을 하고 있고 지금 카메라도 들고 다니면서 엄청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고 그다음에 농구도 취미라대요. 그래가지고 패스 플레이를 많이 한대요. 그러니까 되게 서포트하는 다정한 친구. <laughs> 그리고 또 이게 처음에는 막 수줍수줍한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이미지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그런 이미지인데 나 좀 말 몇 번 터보니까 조금 되게 친근한 동네 오빠? 동네 친구? 이런 이미지예요.
교회 오빠.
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걸 알아냈네요.
네, 제가 소개할 친구는 저희 조에서 유일한 막내고요. 최정인이고, 무슨 고더라? 다대고에서 왔다고 하니까 또 그림 그리는 게 취미인 것 같고 애니메이션 학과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내가. 그리고 게임 일러스트레이터가 지금 장래라고 하는데요. 잘 것 같습니다.
자, 큰 박수.
제가 소개한 언니는 덕문여고 이다혜 2학년 언니고요. 첫인상은 그 지붕 뚫고 하이킥에 나오는 신애 좀 약간 착하게 생겨서 동갑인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원하는 학과는 디자인과인데 대학교는 건국대를 생각하고 있다는데 학원도 다니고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
이상입니까? 네.
제가 소개할 친구는 낙동고 2학년 정지영이고 원래는 화가가 꿈이었는데 갑자기 틀어서 약사를 하고 싶다고 하고 서머스쿨 오게 된 이유는 공부만 한 공부벌레 말고 교양벌레가 되고 싶다고 와서 처음에 먼저 말도 걸어주고 되게 분위기도 잘 활발하게 만들어줘서 털털하고 뭐 감각도 있고 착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.
예.